Bonjour, 꽃보다 파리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프랑스는 어제 코로나19 확진자가 23,292명이 추가되어 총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301만 1,257명이 되었습니다. 어제 사망자는 429명이 나와 총 72,647명이 코로나19로 사망했습니다. 미국과 인도, 브라질, 러시아, 영국에 이어 프랑스는 전 세계에서 누적 확진자가 300만 명을 넘은 여섯 번째 나라가 되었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코로나19 방역 제한 조치를 해제할 수 있는 전제 조건으로 신규 확진 규모 5,000명 목표를 세웠는데 지금도 여전히 확진자는 거의 매일 2만 명씩 나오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프랑스는 지금 주변 나라에서는 많이 하고 있는 봉쇄도 하지 않고 세일을 즐기며 겉으로 보기에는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었는데요. 상황은 나아지지 않고 계속 변종은 나오니 한국에서는 오래전부터 행해왔던, 하지만 프랑스는 한 번도 안 했던 조치들을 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먼저 1월 24일부터 프랑스의 비행기나 배로 들어오는 EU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은 72시간 내 PCR 테스트 음성 결과가 의무로 있어야 합니다. 또한 프랑스에 도착해서 7일간 자가격리를 준수할 것을 서약해야 하고 7일 후 PCR 재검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말도 안 되지만 프랑스에 들어올 때 공항에서 아무런 검사도 심지어 열 검사도 없었습니다. 내일부터는 달라진다고 하는데 얼마나 자가격리를 체크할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한국은 자가격리 어플이 있고 보건소 직원분들이 정말 엄격하게 집에서 한 발자국도 못 나오게 한다고 들었는데 프랑스는 제가 아는 바로는 어플도 없고 체크하는 사람도 없는 것 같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사회적 거리를 1m로 지키고 있었는데 이제는 2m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지금 프랑스 전역에서 통금을 6시로 지키고 있기 때문에 5시가 되면 대중교통은 사람들로 미어지는데요. 그래서 출퇴근 시간에 이 대중교통에서 사회적 거리 2m를 지킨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중교통에서 말을 하거나 노래를 부르면 안 된다고 합니다. 프랑스 보건부 장관 올리비에 베랑은 2021년 8월 가을이면 7천만 명의 프랑스인들은 다 백신을 맞을 수 있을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 올해 가을에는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일상이 정말 그리워지는 요즘입니다. 날씨는 계속 춥지만 마음만은 따뜻하게 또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